요즘 대한민국 연예계에 다시 프로포폴을 사용한 연예인이 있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프로포폴은 무엇이며 왜 연예인들이 사용하면 프로포폴에 중독되면 발생하는 현상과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챗 지피티에게 물어보았습니다. 프로포폴이란? 프로포폴은 전신 마취를 유도하고 유지하기 위해 사용되는 진정제이자 진단 및 치료 절차를 위한 진정제입니다. 중환자실에서도 위독한 환자를 진정시키기 위해 사용되기도 한다. 프로포폴은 정맥주사로 투여되며 중추신경계를 억제하여 졸음, 의식상실, 기억상실을 유발합니다. 이 약은 지시대로 사용할 경우 비교적 안전한 것으로 간주되지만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것은 저혈압, 호흡 문제, 그리고 심장 박동수의 감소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포폴은 급격한 발병과 작용 지속 시간이 짧아 진정 수준 조절이 어려울 수 있으며 부작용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자격을 갖춘 의료 전문가의 감독하에서만 사용해야 합니다. 프로포폴을 자주 사용하면 발생되는 현상. 프로포폴은 강력한 진정제이자 최면제이며 자주 또는 비의료적인 목적으로 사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프로포폴을 자주 사용하면 신체 의존증이 발생할 수 있어 약물에 몸이 익숙해지고 사용이 중단되면 금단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내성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동일한 효과를 얻기 위해 더 높은 선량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체적 의존성의 위험 외에도 프로포폴의 잦은 사용은 다음을 포함한 다른 부정적인 건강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호흡 우울증. 프로포폴은 호흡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데 이것은 특히 폐나 호흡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심혈관계 효과. 프로포폴은 혈압과 심장 박동수의 감소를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심장마비와 뇌졸중을 포함한 심혈관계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인지 및 운동장애. 프로포폴을 자주 사용하면 기억력, 주의력, 조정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며 반응 시간과 운동 조절력의 저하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감염. 프로포폴은 보통 링거를 통해 투여되는데 주사 부위를 제대로 청소하지 않으면 감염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프로포폴은 의료 전문가의 감독 하에서만 사용되어야 하고 의도된 의료 목적으로만 사용되어야 하는 처방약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프로포폴이나 다른 약물 사용에 대해 걱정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사람들이 프로포폴에 중독되는 이유. 프로포폴은 강력한 진정 최면제이며 중추신경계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물질과 마찬가지로 중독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이유로 프로포폴에 중독될 수 있습니다. 유포리아. 프로포폴은 편안함과 행복감을 만들어낼 수 있고 이것은 강화되고 지속적인 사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현실로부터의 탈출. 사람들은 일상생활의 스트레스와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으로 프로포폴을 사용할 수 있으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것은 습관이 되고 중독의 근원이 될 수 있습니다. 내성. 프로포폴을 규칙적으로 사용하면 내성이 생길 수 있으며 이는 동일한 효과를 얻기 위해 더 많은 용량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과다 복용의 위험을 증가시키고 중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금단 증상. 만약 누군가가 프로포폴에 중독되면 그들은 그 약의 사용을 멈추려고 할 때 금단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불안, 동요, 불면증, 그리고 다른 불쾌한 신체적, 정신적 증상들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프로포폴은 강력하고 잠재적으로 위험한 약물이며 자격을 갖춘 의료 전문가의 감독하에서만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여러분이나 여러분이 아는 누군가가 프로포폴이나 다른 물질에 대한 중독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의학 전문가나 중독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프로포폴 사용으로 문제가 된 연예인. 프로포폴과 다른 진정제, 최면제에 중독된 유명인들의 유명한 사례가 몇 번 있었습니다. 가장 잘 알려진 사례 중 하나는 고인이 된 팝 가수 마이클 잭슨의 경우입니다. 잭슨은 수면 보조제로 프로포폴과 다른 약물을 사용한 것으로 보고되었고 이천구 년 그의 죽음은 프로포폴 중독을 주요 원인으로 하는 살인으로 판결되었습니다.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사례는 프로포폴을 포함한 처방약의 우발적인 과다 복용으로 사망한 배우고 히스 레저의 사례입니다. 이러한 사례는 프로포폴 및 기타 진정제, 최면제의 오용과 관련된 심각한 위험과 자격을 갖춘 의료 전문가의 감독하에서만 이러한 약물을 사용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만약 여러분이나 여러분이 아는 누군가가 프로포폴이나 다른 물질에 대한 중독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의학 전문가나 중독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프로포폴 중독에서 벗어나는 방법. 프로포폴이나 다른 물질에 대한 중독을 치료하려면 중독의 신체적, 심리적 측면을 모두 다루는 포괄적이고 개별화된 접근법이 필요합니다. 프로포폴 중독을 극복하기 위해 필요한 구체적인 노력은 중독의 심각성, 프로포폴을 사용한 기간, 그리고 근본적인 정신건강 상태를 포함한 몇 가지 요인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프로포폴 중독 치료에는 다음 단계가 포함됩니다. 해독. 이것은 신체가 약물과 관련된 독소를 제거하도록 하는 과정이다. 이것은 도전적이고 잠재적으로 위험한 과정일 수 있으며 일반적으로 의료 전문가의 면밀한 감독하에 이루어집니다. 의약품. 프로포폴 중독을 치료하기 위해 특별히 승인된 약물은 없지만 금단 증상과 갈망을 관리하기 위해 특정 약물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행동치료. 여기에는 개인 또는 집단 치료 세션이 포함될 수 있으며 이는 개인이 자신의 중독에 기여하는 생각과 행동 패턴을 식별하고 변경하는 것을 도울 수 있습니다. 지원 그룹. 십이 단계 프로그램이나 다른 동료 지원 그룹과 같은 지원 그룹은 개인이 중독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할 때 귀중한 지원과 격려의 원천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사후 관리 및 지속적인 지원. 개인 및 그룹 치료, 지원 그룹 및 약물 관리를 포함한 지속적인 관리 및 지원은 회복을 유지하고 재발을 방지하는 데 중요할 수 있습니다. 프로포폴 중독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노력은 상당할 수 있으며 종종 회복에 대한 장기적인 헌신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올바른 치료와 지원이 있으면 중독을 극복하고 지속적인 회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나 여러분이 아는 누군가가 프로포폴이나 다른 물질에 대한 중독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의학 전문가나 중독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